아직 당장 아니 헬스장.
어 맞다.
거기 안 보면 돼요. 보지 마요 그냥.
EDD 있어요 어차피.
뛰어간다 뛰어간다 정문 쪽으로 뛰어간다.
오! 터트려요.
그
안돼. 아씨 뭐야 어딨어. 아.
One friendly remaining.
뒷방. 뒷방. 왼쪽에 왼쪽 계단.
10분 던지라. 와.
야.
뒤쪽 계단, 뒤쪽 계단에 퓨즈로 가. 뒤쪽 계단으로.
하나 더. 방금 그쪽.
야.
뒤쪽 계단에 퓨즈. 뒤쪽 조심해.
야.
잡았네 퓨즈.
경쟁.
어, 야.
여기 멀다.
씹어 씹어.
아!
으. 돌격. 야.
야, 대박.
Shotgun.
1대5 에이스.
야.
미쳤다. 와.
애쉬 위치.
애쉬 다시 복도 쪽으로 가요.
야.
애쉬 다운.
Nice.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아우, 아깝다.
여러 명이 raid 가시네.
어, 퓨즈.
어디요?
여기요.
잠깐만요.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challenging, but I found
고난이 시작되는 거죠. 어?
야하.
만데? 요.
어떻게 잡으셨대? Wow.
대박.
저걸 하는 게 아직도 있어? 저 위험한데?
아유야.
한동안 가만히 있죠라고 하셨던 분이 죽으셨네.
뭐예요, 쟤?
그냥 spawn kill.
아, 바스님 죽이셨네.
봐봐요, 바스티님. 제가 말한 거 이해하시겠죠?
공사 현장이면은 여기 2층부터 먹어요.
네.
아니, 공사 현장이에요. 혹시 드론 누가 좀 봐주실 수 있나요?
여기 하나, 여기 발키리 하나. 왜 헤드샷이냐? 발키리 컷.
여기 뚫을까요? 한마디를 할 거예요.
제가 뚫을게요.
네. 그 안에 저기 있을 수도 있어요.
2층 clear인가요? 네, 지하 쪽 조심해요.
드론 물릴게요.
하나, 둘, 셋.
2층 방패 하나. 방패 mute.
다운. 잠깐만요. 떨어지고.
위에서 하나 내려왔네요.
수류탄.
이쪽에 하나.
왼쪽에 뒤에 조심해요, 뒤에. Mute, mute.
잡고.
왼쪽에 왼쪽에 mute. 이쪽, 이쪽.
아!
Hostile. Securing the container.
엎드려 있어요, 너. 다 엎드려 있어요.
왼쪽에 왼쪽 어그로 좀. 초보님, 이쪽 때려봐, 이쪽. 밑으로 쏴봐요. 여기 ping. 밑으로 쏴보세요. 그 밑에 있거든요.
니 오른쪽 다.
아, 그래요?
닭 여기 있어. 닭 여기 있어요.
안 보여요.
아이씨. 여기 닭, 닭.
그쪽으로 가지 마요, 그쪽으로.
One Op 4 remaining.
Mute 컷.
Nice.
마지막 닭, 닭, 닭 여기 있어요.
Good.
Nice.
Nice.
Op 4 eliminated.
어, 뽀로캐드.
칠판 쪽에 트위치.
트위치하고 또 있어요. 회관 쪽에 이쪽에.
오케이.
EMP. 여기 대처. 이쪽에 대처. 조심해요. 아, 못 잡았네.
아이씨.
이쪽에 트위치.
옥상에 퓨즈.
앞으로 달리면, 아, 미친, 이게 말이 돼?
또님 nice.
Good.
Op 4 last stop standing.
나머지 모르겠어요.
어, 감사.
15 seconds.
아까 이쪽에 소리 났던 것 같은데요?
기다려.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정문 쪽에 오면 오게 냅둬요, 그냥. 옥상에 퓨즈일 거예요, 아마.
Time expires in 10 seconds.
회관 입구 정면이에요.
한번 터트려 볼래요, 사호님?
5 seconds to go.
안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오, 여기 있었네.
Nice.
<laughs>
Op 4 did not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뭐야.
대박.
Friendly mission a success.
왜 한 판 더 하죠?
그냥 쌌는데 진짜 있었어.
<laughs>
저희 쪽방으로 돌아갈게요.
냉.
퓨즈 박아버려요.
슬래지입니다.
아, 바스님이구나. Rainose 바스님하고 빨리네.
글자 수가 똑같아서 그래.
정상입니다.
하나 보였어요.
굴릴게요.
아이고, 씨. 잘못 던졌다. 밴딧 5분의 1피.
Hostage in sight.
5분의 1.
그리고
10호 던지네요.
안방에 밴딧 미라. 미라 안에 밴딧 빠졌어요. 오, kill.
영사 잠깐.
신을 잡았다.
신을 잡으셨어.
와, 신살자.
여기 구석에 하나 박혀있어요.
타 죽는다, 타 죽는다.
네.
오!
Nice. 인제 드시고 튀시죠.
Hostage acquired.
잘 놀아요?
Move out.
여러분께 맡길게요.
One Op 4 remaining.
안녕, 스모커 어딨니? 스모커 여기 있다.
Well done. Hostage extracted.
왜 이렇게 잘 되죠, 갑자기? 랭킹에서 그런가?
Kill도 하고 인질도 구출하고 좋습니다.
랭킹에서 그래, 랭킹.
그럼 굴려볼게요.
어?
3층 clear. 바스님 들어가셔도 돼요.
Yes.
4층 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관측하고 오겠습니다.
어.
훅 갈 뻔.
와, 멸자님 혼자 튀시는 것 봐.
아하, 얘가 죽는 거 같다.
Good.
얘가 저렇게 죽네.
재미있는 놀이.
아, 깨져요.
프로스트.
이쪽 안 깨지나?
미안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잡았다.
One Op 4 remaining.
다행, 다행, 다행. 갑시다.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어? 4층, 4층, 4층.
아,
Op 4 eliminated.
Last가 닭이었구나.
아,
오우! <laughs> 와우.
저게 왜 맞죠? 어떻게 맞는 거지?
대박. 여러분 진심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보니까.
왜죠?
3대 5, 에?
어? 미안해요. 난 또 갑니다.
아니네요. 5대 5네요.
5대5예요? 가시죠, 그러면 뭐.
예비 가능하세요?
예비 가시죠. 예비전대 가시죠, 뭐.
예비요?
타창카 할 거예요.
아,
뭐지?
아, 으아.
안 되겠다. 카카네 하시 그냥. 스페츠나츠 두 명이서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또 막아야 돼요.
왼쪽에 있어요.
Trapdoor 막아야,
트랩도어요?
Trapdoor나 막아야 되겠네요. 진짜.
그런 말 하시는 분 왜 거기를 막고 계세요?
OpFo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한번 좀 도와주세요.
여기 좀 막아주실래요?
막아도 되잖아요.
여기 막아야 돼요. 위에 막아야 돼요.
여기 쏠까요?
한번 지원 부탁드립니다.
아, 나 가가벽이 두 개지? <laughs>
<laughs>
위에 막아요.
도움.
막으러 왔어요.
네. 로드시다.
10 seconds to insertion.
야,
창카 왔습니다, 창카.
5 seconds left.
프로창카.
OpFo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왠지 불안하다 이거.
왜 불안해?
어디요? 어디요?
거기 내 자리인데.
스파가판.
까매서 안 보여요. 근데 움직이면 보여요.
뭐 레이저도 없으니?
그쪽 아니네요.
거기 안 보여요. 거기 절대로 안 보여요, 움직이면. 아니, 움직이지 않는 이상 안 보여요.
왔어요.
어시 깜짝아, 뭐야. 지하 쪽, 지하 쪽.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왔어요, 왔어요.
내가 먼저 칼빵 때렸는데! 가슴이 가만히 있어요.
하나 컷 예비.
하나 잡고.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Container.
버그인 것 같아요.
OpFor last stop standing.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무빙 중이에요. 칼빵! 아, 멸자님!
Friendlies victorious.
야,
Hostiles eliminated.
야, 임마. <laughs> 몽타뉴 저건 욕심내고 있었어.
로드의 것을 탐내다니.
<laughs>